안녕하세요. 하나금융경영연구소 김동한 연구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2016년 자동차 산업 동향과 전망입니다. 2016년 자동차 산업의 리스크 요인은 중국 등 신흥국의 경기 둔화와 미국의 금리 인상입니다. 중국은 투자 효율 저하, 수출 부진으로 7%대 성장률 달성이 불투명하고 러시아와 브라질은 원자재 가격 약세로 자동차 시장의 역성장이 예상됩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에 따른 원화 가치 약세는 수출에 일조하겠지만 신흥국 자금 유출에 따른 현지 통화 가치 절하는 자동차 업체의 실적 개선을 제한하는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2016년 글로벌 자동차 수요는 미국, 유럽 등 선진시장의 양호한 수요 증가와 러시아, 브라질 등 신흥시장의 감소폭 완화에 힘입어 2015년의 부진에서 회복을 모색 중입니다. 특히 러시아, 브라질 시장은 경기 부진과 환율 불안에 따른 소비심리 위축으로 시장 수요 자체가 크게 감소하면서 현대 기아차의 해당 지역 내 판매가 감소하는 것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6년 내수 판매는 개별 소비세 인하로 발생했던 선수요 효과가 2015년 말 정책 종료로 소멸된 가운데 가계부채 부담 지속에 따른 소비심리 위축 등으로 전년비 3% 감소한 175만 대가 예상됩니다. 특히 한미 FTA, 한-EU FTA 추가 관세 인하에 따른 가격 경쟁력 약화는 국산차 판매에 부정적인 요인입니다. 한편 선진시장의 회복세에도 불구하고 엔화 약세에 따른 가격 경쟁력 약화, 원자재 가격 약세에 따른 신흥시장 수요 위축, 신흥국 통화가치 하락 등이 자동차 수출 감소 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수요 부진, 경쟁 심화, 환율의 부정적 여건이 지속되면서 국내 외국계 완성차 메이커의 실적 변동성이 지속되고 있으며 외국계 대주주의 중장기 전략 부재도 잠재 불안 요소입니다. 현대 기아차 역시 가격 인하, 신차 투입, 중국 정부의 수요 진작 정책 등에도 불구하고 신흥시장의 수요 부진, 경쟁 심화 등이 실적에 부담이 되면서 가시적인 수익성 개선은 어려울 전망입니다. 2016년 국내 자동차 산업은 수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내수 감소의 영향으로 생산량이 전년비 소폭 감소할 전망으로 자동차 부품 산업의 매출 규모 역시 전년비 낮은 수준의 성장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종의 상급화, 편의 사양의 다양화와 대중화에 따른 고부가가치 제품 비중 확대와 현대기아차의 해외 신공장 가동에도 불구하고 수요 부진, 경쟁 심화 등으로 인해 수익성 개선이 제한적.
네, 다시요.
처음부터 갑시다. 차종의 상급화.
네.
네, 다시 할게요. 자, 사인 드릴게요. 하나.
차종의 상급화, 편의 사양의 다양화와 대중화에 따른 고부가가치 제품 비중 확대와 현대기아차의 해외 신공장 가동에도 불구하고 수요 부진, 경쟁 심화 등으로 인해 수익성 개선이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